오늘 준주성범 함께 읽으면서 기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는 오늘 깨끗한 마음으로 저를 당신께 바칩니다. 저의 이 기도를 성찬의 제사와 함께 받아주시어 저와 모든 이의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내용은 제9장에 있는 위로를 찾지 못할 때라는 주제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완전히 이기고 <clears throat> 자기의 모든 정을 온전히 하느님께로만 향하게 되기까지는 먼저 자기와의 길고 긴 그리고 용감한 싸움을 해야만 한다. 사람이 자신을 믿게 되면 오래지 않아 편리하게 사람의 위로만 찾으려 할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참으로 사랑하며 덕행을 부지런히 닦는 이라면 이런 위로에 이끌리지도 않고 그 같은 감각적 즐거움을 찾지도 않으며 도리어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을 단련하고 어려운 일을 더 좋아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하느님께서 영적 위로를 주시거든 감사하게 받아라. 그렇지만 그것을 내 공로가 아니라 그분의 선물이라 생각하라. 환호하지도 말고 지나치게 즐거워하지도 말고 헛되이 무엇을 과분하게 바라지도 마라. 다만 그 선물에 겸손에 겸손을 더하여 너의 모든 행동에 주의하고 조심해야 한다. 무릇 이러한 시간은 지나갈 것이며 잠자던 유혹이 깨어나 나타날 것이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위로가 끊어진다고 해도 실망하지 마라. 겸손과 인내를 다하여 하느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어라. 하느님께서는 내게 더 큰 위로를 주실 수 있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길을 걸어본 사람에게는 이런 일이 새삼스럽지도 않고 이상하게 보이지도 않는다. 이름난 성인들과 옛 예언자들에게도 그 같은 변화가 있었다. 오늘 읽은 내용 중에 마음에 와닿았던 것 묵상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를 씻어주시고 거룩하게 해주소서. 게으르고 부족한 저 같은 사람도 항상 이끌어주시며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